인가요?
예, 아마 좀 할 것 같은데. 예, 안녕하세요. 이 정도. 야스, 야스. 픽슨 조작이죠, 거의. 아, 망했다. 괜찮아. 야, 야, 뭐야. 망했다. 왜 나 이거 들고 있어. 아, 어이가 없네. 좀 이상하더라.
왜 졌죠?
이상하더라, 어쩐지.
트럭돌이 조아가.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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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허덕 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 진 이유가 있었네.
잘못 들고 왔어. 망했다. 왜 졌는지.
헛적.
그냥 조졌는데. 어쩐지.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 아, 진짜 짜증난다, 이거. 씨.
트럭돌이 조아가.
이거 진리가 없는데, 원래. 씨. 망했는데.
진리가 없다였는데. 올역속 픽하고도 지는 사람이 있다. 지는 거 보고 푹 이상한 걸 느낌.
아, 진짜 짜증나네. 씨. 실수로 잘못 들고 왔어.
이분 미기전 후. 외총인가요? 푸후 키키키키키키키.
어이가 없네. 씨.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 이게
깜빡하고 안 바꾸심.
안 바꿨어.
이런 건 요새 구하기 힘든 건데.
키키키키키키키키.
바보 같네, 진짜. 아, 이건 진짜 꽁승을 날렸네. 아쉽다. 꽁승을 날려버렸구만.
핸디 준 거 아닌가요? 왜 죽상이신가요?
힘들지. 아케인님! 아, 이거 망했네.
왜 만남? 팔라팔라 임. 키키키키키키. 역시. 이응키응. 미리 보는 친선전. 오늘은 방송 키지 말라 하셔서 안 키고 바로 왔어요. 역시 이응키응.
아씨! 망했다. 졌네, 이거.
역시.
아, 아케인 역시 강하다.
역시. 역시.
이건 이길 수가 없어.
네임밸류가 아케인님.
졌네요.
도리조아보단 높나봄. 방송점에서 밀리면 방송시간도 컨트롤 당하는군요. 유.
그런 거 아닙니다.
도리조아마저 긴장함.
<laughs> 왜 그래, 내가.
뒤지기 싫으면 방송 끄라고. 협박 당했다던데 진짜인가? 헉.
아닙니다.
진수님이 오늘 방송 못 키게 해서 안 키고 왔다는데.
아닙니다. 아니, 졌다, 이거.
이분이 진순 몸캠 가지고 있대요. 디귿디귿.
아, 아까비. 아쉽네요. 픽스이 너무 안 좋았다, 이거. 아, 아깝다, 아까워. 아깝네요. 2패. 아, 2패로 시작하는 거 짜증나는데. 야, 아케이님, 세네요, 역시. 역시 아케인.
아케인 너는 개 못하지만 픽순 때문에 이긴 거다 도리조아.
그건 아닙니다.
이분 팔당인가요?
안녕하세요. 예, 맞습니다. 자, 가자.
아까 픽순 잘하고 진 분은 누구죠?
몰라요. 아씨! 망했는데, 이거. 왜 졌지, 너?
에리나랑 미기는 누가 이기나요?
미기가, 에리나 모르겠네요. 누가 이겼는지.
리리스가 이기죠. 미기. 베스가 이겨요.
으르렁, 갈갈갈갈.
미기가 이길 듯. 위. 에리나 미기 하면.
아씨. 아, 조졌는데, 이거.
키 겁나 까일 예정 키키으. 2분 전 내용 시오다. 이번 맵만. 에리나가 이김.
졌다. 아씨. 아쉽다, 아쉬워. 3패. 아, 덜 얼얼하네요. 야, 씨.
키키으.
3연패는, 어이가 없네. 짜증나네요.
아, 왜 이러지?
이분. 홍진호인가요? 벅벅.
왜 이러지? 아따님 안녕하세요.
나이는 비슷한 것 같네요. 빨리 깍깍 이게 나다. 조증 팔당 보여주세요. 3연봉처럼 3연패 당했네요.
그러게요. 아, 고사롱님, 아씨. 아, 픽슨 왜 이러냐고, 진짜.
이분 개구리인가요? 비딱지님 계신가요?
아, 조졌다, 이거.
근데
아, 픽슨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오늘. 좀 바꿔야 되나?
아재 미기 리리스 캐럴 순서가 겜자라림.
나한테 왜 이래?
폰데이터로 하니까 다크니스 장구 딴데 떨어졌는데 처맞음. 이분 깨말 못 맞는데 그건 님이 못. 내 건 상대 다 했는데 안 맞음.
아, 뭐야, 씨발, 이거.
인정. 키키키키키으. 키키키키으. 뭐함. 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저게 녹시아지 키키키으.
아, 진짜 개같네, 진짜.
키으.
아, 진짜 개빡치네, 진짜. 아, 진짜 어이없네. 아, 진짜.
전비역장이 순위권 들려면 애플로 해야 된댔으니까.
아, 씨발.
사실상 2120점인 나는 잘하는 게 아닐까? 라고 할 뻔.
짜증나네. 4연패했네.
2120. 어째서 나는 2060.
잘하시네요. 잘하시네요. 아, 진짜 개빡치네.
님은 스펙이. 그건 님이 못. 그래픽카드인가요? 구린 거치고 지은 높은 거 아님.
짜증나.
그래픽카드 키키으. 고양이처럼 쌀자옹님 안녕하세요. 센시 삭제 기원합니다.
진짜 너무 싫다, 진짜, 센시. 안녕하세요.
이기고 자랑하러 왔는데 화내서 말 못하는 고양이님. 리응 이번 앱. 지같음. 리응.
좋네요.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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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히응히응히응.
이야. 맞췄죠. 키키키으. 이분. 딜봐봐. 대충 눈치 봤네.
안녕하세요, 고양이님.
고양이님. 녹시아 역겹던데요. 왜 미기 쓰나요? 나 어제 오늘 놀기인가 픽업가당에서 져서. 찢을 것. 야마돔.
아마도라. 개빡치.
녹시아 미기한테 너무 많이 다름. 아재가 녹시아 쓰는 사람들 죽이고 싶다 함. 이게 망했나요?
뭘 망해.
근데 이번에 디귿디귿.
안녕하세요, 소윤님.
녹시아 좀 무게추인데? 소리님. 수유즈보단 낫더라고요. 머지목 먹었다는데 아니 사실인가요?
안 돼!
예리리님. 마리나의 캐럴 전무가회 키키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 수유즈 쓰다가 녹시아로 바꾸니까 바로 100등 근처로 왔습니다. 아재 teabagging 당했는데 두 배로 돌려주시나요? 수유즈 패자. 아니. 너 그런 거 쓰니. 개놀랬네.
아, 진짜 다 이겨도 진짜 짜증나네.
마리나 패자.
해장은 아닌데. 말이나 잘하시고 많은데. 아, 왜 오늘 너무 안 좋은데. 4연패 해가지고.
마리나 쓰는 인간들한테 한 번도 안 짐. 아니 마리나 갑자기 이게
유패님을 안 만나셔, 유패님을 안 만나셔서 그런 게 아닐까요?
캐럴 전무 나가서 그나마 센시라서 개놀렘. 세력 버프가 쓰이는 거고 개웃기네. 아케인을 안 만나본 듯 맵이 센시 아니면
아케인을 안 만나봤네.
세력 버프 태물됨 리응 키키으. 아케인 만나면 그 말 못합니다.
맞아, 아케인 만난 그만 못해.
역시. 근데 갈갈갈.
아, 김코쟁 너무 세다, 진짜. 김코쟁 너무 강해.
내가 린 쓰면 하나만 만나고 숨지덱 멸종됨. 이거 맞음. 히지을. 원래
김코쟁 너무 강해. 아, 센틸라.
미기까진 실력 이응이응. 이번 맵에선 원래 지는 거 같던데. 린 버리고 하나 쓰니까 숨지덱 나옴. 근치반끼리 미러전 붙으면 린 쓰면 상대 다 구명니임.
망했네.
아, 이거 졌다. 아, 졌다, 졌어. 아, 씨. 오늘 진짜 안 좋네.
근데 신실장은 하나가 맞는 것 같다. 아모른 직다. 왜 포기하죠? 이거 할만함.
뭘 할만해. 졌어. 이거 하나 못 깨. 하나 졌지, 뭘 할만해.
졌네요.
아, 진짜, 진짜 계열받네, 진짜.
캐럴 버리셈.
왜요?
이분 왜 나라면 포기 안 했다 안 하죠. 지은 구림.
그런가? 아이, 씨발, 이건 또 왜 저러는 거야, 이 개 같은 게임, 진짜. 아우, 씨발, 뭐 이따위야, 진짜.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그냥, 그냥 하나 써야 돼.
키키키키키키.
개 같은 게임.
오늘 이분. 좀만 기다리십시오. 마소랑 구구리 해줄 거야. 오늘 앵그리 팔당이네요. 채팅 조심. 오늘 친선전 기대가 되네요. 어우 키키으 시원해 키키키키으 니레야 팔당이지. 홍삼이라도 먹고 오셨나요?
아, 진짜, 씨발, 진짜.
텐션이 매우 높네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이분 친선전 방송도 하나요?
아, 뭐, 시간 있으면 할게요. 시간이 근데, 아, 일레 다 치고 하면 시간이 되려나 모르겠네.
이분 요새 보약 먹나봐요. 친선는 유패로 가세요. 힘이 넘치네요.
힘이 넘쳐. 아, 진짜 개빡친다, 진짜. 너무 빡쳐.
유패 3전 3승했습니다. 푸하하.
그것은 이미 스펙이 너무 높기 때문 아닐까요? 아, 이 미친 게임은 진짜 언제,
나리한테도 지는 허접.
아, 언제 개 같은 게임. 아, 쓰레기 같은.
캠 켜질 때 우측 상단에 보면 최소화하는 거 있거든요. 한 눌러보셈.
회수도 하는 거야. 어디 뭐 말하는 거야?
우측 상단이구나. 3번 칸 정도.
뭐, 여기요? 이거요?
By follows primes and viewers on in 랍시스.
아, 미친 새끼는 맨날 오네. 아, 진짜 개 같은 새끼 이거. 그만 좀 쳐와, 이 미친 새끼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너 잘 걸렸다 오늘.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커키키. 타이밍 안 좋을 때 오네. 이유는 모르지만 저럼 좀 잘 넘어가는 것 같음. 밴하려 했는데. 제머라 했음. 넘어가면 누르셈.
저요?
광고했나?
광고예요. 팔로우 사라고 광고했어.
팔당 허접이라는데. 벅벅. 그냥 뷰봇 사래요.
캐럴 버려야 되나?
폭본스 폭본스.
캐럴 쓰자, 캐럴. 아, 아니, 하나 쓰자, 하나. 씨, 나도 하나 쓴다. 씨.
나 뷰봇인데?
하나 써. 아, 개 같은 게임.
이런 거 제가 입어도 되는 걸까요?
개 같은 게임.
이런 거 제가 입어도 되는 걸까요?
개구리님이 와서 팔당 오빠 하면 바로 밴당할 빌리였는데 저분이 예수도 아니고 밴을 대속해줌.
이런 거 제가 입어도 되는 걸까요?
그러게요.
이런 거 제가 입어도 되는 걸까요?
키키키키키키.
이런 거
아, 이거 근데,
카마LCI 박내나 할아버지.
되는 걸까요?
리응 방금 깨구리였어도. 하나 막픽 두는 거 추천드림. 밴 당했다.
네.
하나 모선의 막픽. 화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루릉 두루릉.
갈갈갈. 이게 스펙 차이. 트럭 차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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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알아버렸죠? 어.
유비갈갈갈 트럭 주아님 안녕하세요.
뉴비 아니, 저 사람 뉴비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아이고 뉴비 접네. 예리링.
저 사람 뉴비 아니에요. 저 사람 되게 오래된 사람이에요.
이분 양악하자마자 표정 밝아지는 것 좀 보세요. 레오파.
강한 영혼 에너지가 느껴져요.
물음표. 왜 마리나에? 캐럴 전무가 있나요?
아,
어제 유폐 방송 안 보셨나요? 쓰다가 숨 넘어갈 뻔했어요.
음,
어제 롱채했어요.
음. 왜 유신님도 오빠라고 그러지?
키키염. 캐럴 무스 사실 개사기. 하다가 집어갔어요. 유오.
야, 2승 5패. 벌써 2승, 벌써 5패 해가지고 지금 얼얼하거든요.
푹. 삐룡.
오늘 진짜 제발 픽순 좀. 아, 뭐야, 씨. 아, 뭐야, 이거. 아.
해. 짜돌이네.
아, 망했다. 망했는데, 이거.
QKFFL. 빨리.
망했다.
저저저저야 나나요.
야, 왜 이렇게 세?
저저 벅벅.
조졌는데, 이거. 아, 졌다, 이거.
이길 거라 괜찮다네요. 디귿디귿. 마리나 쓰는 사람들 거의 트럭인 듯. 미래기사 근접 생기더니 1.5분 하네.
오케이, 좋아.
디귿디귿.
안 돼! 아, 망했다. 졌는데, 이거.
2분 지나요.
아, 이거 왜 맞아, 씨. 졌다.
헉.
아, 개 같은 게임.
태끈.
아, 진짜, 우모 누나 너무 세단 말이야. 왜 만나는 거야, 진짜.
히드키키으.
왜 만나는 거야, 씨.
대.
아, 진짜.
일레나는 질병이다.
아, 나 이 맵 너무 싫어. 아, 6패. 아, 오늘은 진짜 뭐냐. 아.
팔당님.
네. 왜요?
제가 해도 이길 것 같네요. 키읔.
아, 예, 알겠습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아, 씨발, 진짜.
탈하. 맵이 너무 노잼임.
안녕하세요, 샤르면님. 아, 이 픽셀도 왜 이러는 거야?
저분 스펙 안 세서 이길 듯.
오케이, 위기로 갈았다.
이것이 역속.
갈갈갈.
이게 역속. 이거 맞아.
갈갈갈갈. 갈갈갈. 아, 돼지목 있나 보네, 저. 돼지목 있으시네.
미기전무 이가 Arena 상대로도 체감상 이 스킬의 연계기가 나오는 것 같았어요.
아, 그래요?
Arena도 이젠 리리스한텐 밥이죠.
야, 이 사람 돼지목 몇 개야? 아, 또 못 뺐네. 괜찮아.
테크리리스가 연계 띄우기 전에 최소 반피된다. 내 리리스는 에리나랑 교환하던데. 뭐야 저 사람 머지목 있었나?
아, 짜증나네. 인지,
과거의 베스와 따찌의 싸움이네요.
그러게요. 뭔 소리야, 또.
진짜 머지목 다 있네.
안녕하세요, 수규 도둑님. 요즘은 나만 없어, 씨. 나만 없어.
스펙은 낮은데 머지목은 있나 보네.
나만 없어. 4승, 3승 7패, 3승 6패. 아, 이거 하면, 아, 진짜 이번은 이겨야 된다.
나만 없는 거 보세요. 나만 돼지목 없는 거 좀 보세요.
나만 돼지목 없는 거 좀 보세요.
아니 없는 게.
아, 왜 이렇게, 이게 하이프 잡힌다.
돼지목은 늘어날 수밖에 없다. 벅벅.
제발. 아, 씨발, 뭐야, 이것도. 아,
시박.
강한 영혼 에너지가 느껴져요.
허부족 하늘님 맞나? 오마늘자 키키키으.
맞을걸요. 망했다. 아, 꼈어. 상자에 꼈어. 망했어. 못 피했어.
흰거임.
오케이. 제발.
이거 팔당이 이겼군.
아니, 뭐, 질 수도 있죠. 몰라요.
플래그 좋아요.
오케이. 이거는 이길 수 있겠다. 사람은 이기는데, 이거는.
이건 이긴 듯. 이건 이기겠지.
아, 뭐야.
질 수가 없음.
까뜨! 야, 다행이다, 씨. 그래서 질 뻔했어. 질 뻔했네요. 아, 무섭다, 무서워. 4승 6패. 아, 진짜 아쉽다, 아쉽. 아쉽구만. 씁쓸하네.
팔당님 사기캐는 2일차까지도 바로바로 써주시네요.
예. 하이캐라고 하면, 아무튼, 아쉽네요.
바냐매니아. 사기캐 X 사기전무. 5.